뷰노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뷰노 어, 금일 에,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이 에이아이 이슈가 아, 커지고 있는 가운데 에, 별 움직임이 없기 때문에 에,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뷰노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에이아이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뷰노는 이제 의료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이죠. 예, 그래서 최근에 다시 한번 에이아이 이슈가 커지고 있고, 또 이 에이아이 이슈가 이 바이오라던가 의료계 쪽에도 어, 영향을 끼치면서 이제 관련주들이 오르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의료 에이아이와 관련해서는 어, 뭐 대표적인 종목이 루닛이죠. 그래서 루닛은 그나마 최근 추이가 괜찮은데, 이 뷰노만큼은 주가가 굉장히 지지부진합니다. 어, 사실 이 의료용 에이아이가 올랐을 때 그 루닛보다 더 많이 오른 게 뷰노입니다. 자, 그런데 예, 이 뷰노는 지금 움직임이 별로 없죠. 예, 그래서 어, 답답해 하시는 분들 이제 많으실 것 같은데, 일단 기술적인 흐름을 보자면은 지금 저점 영역을 계속해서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뭔가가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안 좋았으면은 진작에 더 빠졌습니다. 왜냐면은 이 영역도 사실 이때 기준으로 보면 정말 많이 오른 거거든요. 이때 오천 원대였는데 이만 육천 원대까지 빠졌더라. 아, 뭐 고점 대비는 많이 빠졌지만은 여전히 저점 대비해서 다섯 배 이상 올라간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흐름을 잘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에이아이 이슈가 이제 다시 한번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뷰노 역시도 다시 부각을 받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요. 과거에 이제 거의 대장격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예, 좋은 흐름을 이제 보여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최근에 이제 이런 유사한 종목들 중에 올라가는 종목이 이 솔트룩스, 이것도 뭐 에이아이 쪽이죠. 그래서 어, 이 솔트룩스도 보게 되면은 육천 원대까지 빠져야 되는데 여기까지만 빠지고 올라갔단 말이에요. 예, 그리고 어, 코난테크놀로지도 이제 올라오고는 있는데 얘도 뭐 많이 빠지기는 했네요, 보니까. 예, 그런데 최저점에 비해서는 여전히 예, 좀 높은 그런 상황이죠. 어, 그래서 이렇게 버티는 애들이 좀 잘 가는 그런 특성을 이제 보여주는데, 뭐 최근에 로봇주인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정말 많이 올랐는데 이때 이제 빠졌다라고 하지만은 사실 얼마 안 빠진 거예요. 다른 로봇주들 같은 경우에는 막 다 여기에 있어요. 예. 그러다가 최근에 이제 올라오는 건데, 자, 이렇게 과거에 많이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생각보다 좀 덜 빠졌다라고 생각하는 종목들이, 예, 좋은 모습을 이제 보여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뷰노 역시도 어, 요번에, 예, 기대를 해보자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 다만 지금 역배열이잖아요. 예, 그래서, 어, 이 추세를 만드는 데는 좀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일 차 상승이 한번 나오면은 일단 매도를 하셨다가, 어, 조정 국면에서, 어, 다시 한번 매수를 하는 그런 전략을, 에, 어, 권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여기까지 역배열이잖아요. 그리고 올라갔다가 빠지고 올라갔다 빠지고 올라갔다 빠지고 이런 과정을 걸쳐야 돼요. 지금 뷰노는. 그래서 분명히 올라갔다 빠지는 흐름이 한 번씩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정배열이 됐을 때 올라가니까, 어, 조금은, 어, 시간이 걸릴 수 있다. 그러나, 어, 지금 요런 구간에 이제 와 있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수준의 상승세는, 어, 기대해 볼 수 있다. 아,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현재 뭐 에이아이 쪽이 계속해서 이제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 지금 올해 안에 트렌드가 될 거기 때문에 뭐 일단은, 음, 이 에이아이와 관련된 종목은 한 번은 계속해서, 어, 보유를 하는 관점으로, 어, 계속해서, 어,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 아, 뷰노, 어, 여러분들은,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하셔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에이아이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에이아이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